하나님께서 아버지 무수한 많은 아버지님이여 또 어, 일들 가운데서도 당신의 사, 사랑하는 자녀들을 이 모양 저 모양 아버지 하나님 보호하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 오늘 여기까지 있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모쪼록 우리의 이 짧은 인생을 통하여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귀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속에 말씀이 주어짐으로 그 말씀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하루길 되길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마태복음 십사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읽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시작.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술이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너무나 잘 아는 이 베드로 어, 사건이 나옵니다. 어, 이, 이 베드로 이 사건이 나올 때는 항상 연이어서 무슨 사건이 나와야 되냐면 이 오병이어의 기적의 사건이 나오고 어, 그 다음에 이 어, 물 위를 걷게 됐던 어, 그 사건이 나옵니다. 어, 예수님은 어, 그 어, 다 시대에 어, 이제 어느 때보다도 어, 그 세례 요한이 이미 이전에 보면은 목배임을 당해요. 그러니까 어느 때보다도 이제 예수님께로 몰려드는 인구가 더 훨씬 많아질 수밖에 없는 그 상황입니다. 어, 또 한 명의 가르침을 주거나 백성들이 선지자라고 생각했던 했던 어, 세례 요한이 죽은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훨씬 더 예수님께 이제 그 사역에 집중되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몰려오게 되죠. 이제 그러고 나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이 무리를 따로 보내시고 또 제자들도 따로 배를 타고 이제 건너편으로 가게 하고 보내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은 따로 또 산에 올라가서 이제 기도를 하시게 됩니다. 어, 그 예수님이 어, 사역을 마치시고 나서는 항상 혼자 계시고 혼자 계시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을 볼 수가 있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요, 이 어떤 일을 하는 것, 일과 기도 생활이 같이 가요. 그러니까 기도 생활이 없이 일만 하면 그 일에 지쳐서 시험이 들거나 낙심되거나 반드시 그 후에 오는 그 공허함과 허탈감 가운데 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한 가지는 또 기도만 해. 기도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면 문제는 계속 어, 어, 그 기도를 통해서 오시, 주시는 영적인 메시, 메시지와 또 영적인 깨달음과 영적인 그, 어, 활동력 있게 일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또 놓치게 되죠. 예수님이 기도하시고 사역하시고 또 사역하신 후에 기도하시는 것, 이 두 가지를 같이 항상 하십니다. 오늘도 이 오병이어의 이적을 베풀고 난 다음에 그들을 보는 거예요. 그들 무리들이 이제 정말 우리 이 땅에 오실 메시아가 기다리던 임금이 맞구나. 그런 생각을, 이게 개인에게만 일어난 일이라 그러면 이러진 않을 텐데 어, 여자와 아이 외에 오천 명이라는 인구가 모였다고 하니까 얼마나 많겠어요. 그들이 동시에 같은 자리에서 같은 음식을 먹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동시에 눈이 돌아가는 거예요. 머리가 돌아가기 시작을 하고, 아, 임금이 났다. 이제 우리 민족을 해방시킬 수도 있다. 우리는 이제 잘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리고 어, 예수님이 의도했던 바와 다른 어, 환경이 빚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 얼른 어, 제자들 따로 떼어놓고, 또 그 가운데 제자들도 뭐를 했어요? 기적의 떡을 나눴잖아요. 그리고 걷어들이기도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그, 딱 올라오는 게 있을 겁니다. 분명히. 그들이 그런 일을 한 다음에, 야, 내가 지금, 우리가 지금 누구랑 다니는데, 우리가 지금 예수님하고 다니는데, 우리가 지금 어떤 사람인데, 분명히 예수님이 급하게 재촉해서 우리를 보내면서 재촉해서 제자들을 보냈다. 이 안에 이 무리와 급박하게 돌아갔던 어떤 상황적인 것들이 우리가 그 느낄 수가 있죠. 어, 느껴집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배를 타고 따로 보내고 예수님 따로 또 기도하십니다. 그래서 이 사역을 할 때는 그 어떤 분이 예전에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주의 종은 뭘 해도 뭘 해도 예배 준비 기간이래. 그래서 무슨 소리예요? 그랬더니 어, 자연이 변하는 걸 보고도 또 뭐 어떤 사람이 낚시하는 걸 보면서도 다, 아, 그래서 내가 그게 무슨 말이지 깨달아지더라고요. 어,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어, 이렇게 보내시고 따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우리가 이 안에서 예수님이 어, 따로 준비되어지고, 또 예수님이 사실 어, 뭐가 그렇게 능력이 부족하셔갖고 그 능력에 대해서 기도를 하겠으며, 예수님이 무슨 죄성이 많으셔서 그 죄성에 대한 음, 기도를 그렇게 하셨겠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을 때에 항상 기도했던 것은 어, 영혼 앞에서의 바른 가르침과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하심과, 왜냐하면 예수님은 영적인 거 하늘의 일을 얘기하면 사람들은 항상 그것을 땅의 것으로 바꿔요. 그러니까 내가 하늘의 땅의 일을 얘기해도 너희가 알아듣지 못하는데 하물며 하늘 일을 얘기하면 너희들이 알아듣겠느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 그 이제 따로 기도하시는 동안에 배를 태워서 바, 바다 위로 내보낼 때는 풍랑이 없었기 때문에 보내셨겠죠. 그런데 예수님이 기도하는 중간에 바, 바다에 풍랑이 일어나고 위급해진 상황을 아셨는지 이제 바다 위로 걸어가십니다. 그리고 그 생각할 때 술이나 이미 떠나, 떨어져 있고 예수님이 기도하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저벅저벅 걸어서 거기를 갔을까요?
사람이 저벅저벅거려서 술이나 떨어져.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가 오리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오리는 이 킬로미터고 십리는 사 킬로미터를 얘기한다고 알고 있는데 술이나 떨어져 있는 데를 저벅저벅 걸어서 풍랑리를 가지 않았을 것 같아요. 굉장히 빠르게 가셨을 거야. 그죠? 우리가 생각하는 그 원중수 권사님이나 뭐 이런 데서 보면은 자기가 몇 시간 걸려서 올라가는 산을 어떻게 된 거지? 자기가 그냥 순간 내려버렸다. 근데 난 모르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나는 저번에 그 <laughs> 차 사고 날 때 분명히 파란불이었고 내가 밟고 있었는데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내가 그때 그 상황이 이해가 안 돼요. 내가 어떻게 차를 그렇게 밟고 있었고 <laughs> 정신을 차리고 이게 여유가 있었는데 밟았는데도 이미 가서 아, 부딪히는 걸, 아, 이거 부딪혀야 부딪혀야 쓰겠구나. 부딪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구나. <laughs> 무슨 말인지 알죠? 근데 그 상황이 정말 이게 약간 일, 몇, 몇 분, 한 일 분 정도 이 정신이 이게 나갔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일이 되, <laughs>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우리가 기적이 나타나려면요, 사실은 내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기적이 안 나타나요. 어, 어, 여기 베드로가 물 위를 걷게 된 사건을 보면은 예수님은 아마 제가 볼 때 축지법 같은 아니가 하여간 극도의 어떤 속력을 내서 우리 앞에 서서 걸어가셨고, 그리고 베드로는 베드로는 그 앞에 빌립은요, 빌립은 어, 항상 예수님이 저것이 무슨 말을 하려나 하는 정도의 위험인물이었어요. 근데 어, 그런데 어, 베드로는 항상 이 있는 동안에는 단순하기 그지없습니다. 단순하기 그지없어요. 그래서 어, 이 최초로 물 위에 걷는 사람이 되지요. 근데 그 단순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앞뒤를 재지를 않아요. 그리고 기적을 체험합니다. 근데 이제 그도 사람인지라 뭘 봅니까? 환경을 살펴. 주변을 의식합니다. 이 사람이 또 단점이 그거예요. 나중에 보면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멀찍이 떨어가자, 떨어, 어, 멀찍이 따라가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러면서 그 사람이 또 뭘, 뭘 의식해요? 주변의 말을 의식하고 주변 사람을 의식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베드로는 그냥 단순할 때가 좋아. <laughs> 그죠? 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있었던 그 모습을 보면은요, 어, 그 오병이어의 기적 앞에서 빌립, 빌립을 시험코자 하여 이렇게 얘기하는데, 또 도마는 예수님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여 아버지를 보여주옵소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니까 얘 나를 보아 본 것이 아버지를 본 것이야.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 도마는 항상 어떤 인물로 묘사되고 있냐면 예수님이 오시 부활했을 때 여기에 없어서 하필 또 그런 사람이 꼭 누굴 만나 주셔야 되냐면 예수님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를 만나는 게 아니라 도마를 좀 만나 주셨어야 되는데 도마를 또 그때 없을 때 예수님 만나 주세요. 그러니까 도마는 그런 성향의 그런 유형의 그런 사람인데 꼭 시험 들 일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야 나는 못 믿어. 내가 <laughs> 예수님 있을 때도 아버지 보여달라고 했고 꼬치꼬치 따져가면서 묻는 사람이고 내가 이치에 맞아야 믿는 사람인데 니들이 아무리 열, 열한 명의 제자, 열 명의 제자 다 봤다 해도 나는 못 믿어. 내 눈으로 보고 그 손에 내 손을 넣어보고 그죠? 상처를 만져보고 내가 그러지 않으면 난 못 믿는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중에 이제 그 도마도 만나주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이 보면은 물론 이제 베드로도 다 나중에는 끝까지 사역을 감당하는데 보통 감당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베드로, 이 단, 오로지 이제 은혜를 이제 그 부활의 주님을 목도하고 그 다음에 이제 회개하고 성령을 받고 나니까요. 이런 성격의 유형을 가진 베드로는 이제는 뭐예요? 죽고 살기를 목숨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는데 거기에 뭐가 안 들어가요. 이제는 내 생각이 안 들어가요. 거기에 토를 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뭐 이거 살피고 저거 살피고 이랬, 이랬었는데 이제 그러질 않습니다. 그게 없어지니까 이게 이제 성령 체험하고 부활의 주님 목도하고 성령 체험하고 나니까 뭐가 없어졌냐면 베드로의 개인적인 성향이 없어지면서 완전히 가장 능력 있는 그런 어, 사도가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베드로가 어, 물 위를 걷기도 하지만 어, 주변을 살피고 그 주변을 살필 때 아직도 뭐가 있냐면 내, 내가 있는 거죠. 내 성향, 내 기질, 내 그런 어, 그런 것들이 있어서 어, 결국에는 여기서 이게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결국에 이 성향들이 어디까지 갔냐면 말구의 귀도 잘랐지만 막 나서서 나는 절대로 예수님 부인하지 않겠다고 어, 그렇게 했지만 바로 그 다음에 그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서 어, 그렇게 부인하고 저주하고 맹세하면서 어, 그렇게 에, 다시 고기를 잡으러 떠났던 베드로의 연약함도 보죠. 우리가 보죠. 이것이 인간의 모습이죠. 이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은혜에 사로잡히면 모든 것이 다 감당할 수 있을 것 같다가도 또 하나님이 그 은혜를 걷어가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육밖에 남지 않은 그 얻을 때는 어떤 허탈감이 오냐면요. 야, 그동안에 신앙생활한 건 뭐 했나 싶어.
뭘 했다고 지금 이게 남았나 싶어요. 예, 그게 제대로 보는 거예요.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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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은혜 안에서만 다 가요. 주님이 은혜 주셔서 감당한 거고, 주님이 은혜 주셔서 할 수 있었던 거고, 주님이 은혜 주시니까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은혜를 이렇게 걷어가시잖아요. 은혜를 걷어가시면 베드로의 모습. 은혜를 받으면 물 위로 걷다가 어, 은혜 없으면 환경 살피고 그 은혜를 놓쳐버리면 물 속에 빠져가는 인간의 모습. 그래서 어, 제가 늘 그, 그 신앙을 어, 비유하기를 그 줄타기의 비유를 많이 하는데요. 삼십 년 동안 줄 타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어. 그래도 삼십 년이 지난 다음에도 사십 년이 지난 다음에도 아무리 노련한 줄타기꾼도 실수하면 떨어져요. 우리가 우리의 신앙도요, 잘 막 표대를 바라보고 잘 가다가 이 표대만 바라봐야 돼. 그 표대 바라보다가 잠깐 볼 게 생겨. 우리를 미혹하거나 반짝반짝해서 우리의 이 시선을 끄는 일이 생겨요, 이 땅에. 그걸 딱 바라보면 믿음이 와장창 무너지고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거기 그 자신에게 우리는 너무 실망할 필요 없어요. 그게 나예요. 은혜 없으면 어, 이 땅에 사는 육체로 있는 동안에는 은혜 주님이 안 붙잡아 주시면 그럴 수밖에 없는 연약함들이 우리 모습입니다. 베드로도 주님 바라보고 갈 때만, 주님을 향할 때만 걸을 수 있고, 안 그러면 죽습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죠. 그 성령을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는 것 안에 뭐가 있냐면 성령의 지속적인 역사하심이 있는 겁니다. 성령과 동행하심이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훈련되어지지 않으면 성령께 나를 내어드리는 것이 힘들어요. 그 성령을 한번 은혜를 받는 거는 참 어려운데 받고 유지시키는 일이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내 혼자 힘으로는 안 되기 때문에 어떤 사람도 뚝 떨어져 있으면서 그냥 혼자 신앙생활 잘한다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수시로 시시때때로 때로는 금식도 때로는 어, 또 작정기도도 새벽 예배도 막 이렇게 드리면서 그것을 매일매일 유지시켜서 그렇게 갈 때에 나중에 주님 앞에 설 때에 최소한 우리가 정말 가슴 쓰리게 가슴을 치면서 후회할 일이 없게 될 걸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을 승리하기 위해서, 오늘을 승리하기 위해서 천국문을 바라보자.
천국을 어, 내, 내가 마침내 도달해야 될 것, 그 천국에 도달할 그 도성을 바라보면서 하루하루를 갈 때 오늘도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어, 저와 여러분이 믿음 안에서 든든히 세워져서 승리하게 되길 바라보면서 우리 두 손 들고 기도하실 때 가지고 나온 여러분의 문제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새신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또 음, 우리 필리핀 선교센터와 열린교회와 주원교회 위에 성령의 역사하심이 넘치길 위해서 주의 종들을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시라고 성령 역사하시는 그런 매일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